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multitool 리뷰는 아니고요. 음, 제가 그동안 어, 이제 해가 넘어가서 벌써 사 년째 multitool 리뷰들을 어, 하고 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부족한 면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들 및 어, 구독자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은 갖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좀 무거운 어, 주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저는 멀티툴을 사랑한다. 어, 그러한 주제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은요, 제가 조금 서운한, 어, 마음이 있어서, 어, 어, 이거를 제가 좀 담고 있기에는, 어, 너무 좀 가슴도 답답해지고, 그래서, 어, 일종의 뭐 넋두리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데요. 어, 제가 multitool 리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무슨 비난 댓글이라든지 이런 것도 저도 자주 받아왔었고요. 그리고 현재도 그러고 있고, 어, 대신 뭐 좋은 응원의 댓글들을 주시는 분들도 많지만 제 자신은 제가 잘 압니다. 굉장히 부족한 면이 많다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고요. 어, 근데 제가 가장 서운한 면은요, 여러분들이 뭐 댓글로 뭐 저를 비난하고 그런 거 다 좋습니다. 다 견뎌내거나 뭐 신경을 안 쓰거나 할 수 있는데, 어, 제가, 어, 여태까지 어, 이런 댓글 같은 거를 봐오면서 제가 가장 속상하거나 그렇게 느낀 점들은요, 어, 이 멀티툴에 어, 진짜 주제와 상관이 없는 얘기가 될 수는 있겠는데요. 이 정치적인 면들을 개입시켜 가지고 막 그러한 댓글을 단다거나, 아, 그러실 때 굉장히 제가 상처를 많이 받아왔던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뭐 변명이라고 하셔도 좋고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어, 이거 뭐 중국산 록슨 멀티툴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제가 이제 뭐 신제품이고 해서 리뷰를 하는데, 어, 저는 여러분들, 어, 아시겠지만 무조건 제가 뭐 소개하는 멀티툴을 좋다고 평가를 하는 사람이 아니, 아닙니다. 제가 그럴 주제, 주제도 못 되고요. 어, 하지만 어, 제가 여러분들보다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만져보고 했기 때문에 저의 그런 첫 인상, 멀티툴에 관한, 어, 첫 인상이 어, 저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오는가를 저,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전해드릴 수는 있어요. 뭐 완성도가 높다던가, 어, 별로 뭐 좋지 않다던가 그런 표현 정도는 해드릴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어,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개중에 일부분들이 어떤 성향의 분들이 계시냐면요, 제가 느끼, 느끼기에는, 어, 정치적인 것을 많이 저의 multitool 리뷰에 이렇게 부각시키려고 하는 그런, 어, 댓글이지 않나 그렇게 느껴질 정도로, 어, 조금 답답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중국산, 어, 뭐 록슨 제품들을 리뷰를 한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 multitool에 multitool 성능이나 가성비라든지, 어, 품질이라든지 이런 게 중요하지, 여기 이게 뭐 중국산이라고 해서 뭐 중국산은 맞죠. 하지만 제가 이 중국산 multitool을 소개한다고 해서 제가 친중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같은 중국산 multitool인데, 어, 이건 뭐 슈레이드 터프, 어, 툴이지만, 어, 슈레이드사를 인수했던 테일러 브랜드라는 사가 중국에서 오이엠으로 어, 발주를 해서 만들고 있는 제품 같은데요. 이런 슈레이드 터프툴 같은 경우에 예, 중국 생산 브랜드는 미국명 슈레이드를 쓰고 있지만 품질이 굉장히 안 좋아요. 중국 생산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 리뷰에도 이 제품은 모양만 multitool이고 뭐 이 성능이 별로 좋지 않다, 뭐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플라이어 유격도 안 맞고 절단도 못하고 성능이 형편없다, 이런 식으로 옛날에도 막 리뷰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은 제가 이 제품을 폄하한다고 해서 제가 반중입니까? 예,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또 하나 그럼 역설적으로 반대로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만약에 이 제품을 갖다가 칭찬을 했다고 치면은 저한테 비난을 하시는 분들은 굳이 정치적인 성향으로 보시면은, 어, 보수 성향이신 분들 또는 반중, 반중을 하시는 분들이 어, 제가 이런 걸 소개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제가, 어, 중국산이지만 이런 중국 생산 제품을 어, 성능이 안 좋다고 폄하하고 막 이러면은 그분들은 오히려 친중인 성향, 저는 그렇게밖에 제가 느낄 수 없는 거예요. 어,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뭐 일본 제품 multitool은 흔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제 이런 네지사우루스 벤치 같은 거를 제가 옛날에도 리뷰해드리고 그랬는데, 어, 제가 이거를 구입하고 이러던 시기는 우리나라의 바-, 어, 반일 감정이 아마 불매운동이라든지 이런 게, 어, 최고조에 달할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런 제품을 리뷰했던 것 같아요. 뭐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런데, 어, 그럴 때도 뭐 일본 제품 또는 뭐 제가 뭐 다이소 제품, 다이소가 일본 업체라는 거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다이소 제품이라든지 이런 일제 제품 같은 것도 리뷰하면은 또 그거를 또 무슨 제가 뭐 친일이니 뭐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어, 그러면은 제가 또, 어, 이런 미국 생산 제품들, 이 미제인데요. 이거 옛날 오래전에 단종된 제품, 진짜 저의 multitool 중에 가장 형편없는 성능을 마감 상태를 갖고 있는 multitool로 제가 손꼽는데, 이런 미국 제품을 제가 폄하를 많이 했습니다. 제 리뷰에서. 그렇다고 제가 반미주의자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어, 또 역설적으로요, 제가 레더맨이라든지 뭐 소그라든지 거버라든지 어, 미국 생산, 미국 어, multitool 업체들 제품을 리뷰하면은 칭찬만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여기에서 비난할 건 비난하고요. 어, 품질이 좋거나 성능이 좋거나 한 것들은 칭찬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친미주의자입니까? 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그렇겠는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저는요, 반중도 아니고 반일도 아니고 반미주의자도 아닙니다. 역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친일도 아니고 친중도 아니고 저는 친미입니다. 예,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스위스는 뭐 유럽이니까 그렇다 치고 미국 multitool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제가 왜 친미주의자라고 굳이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냐, 뭐 또 반미주의자분들은 저를 싫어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나만 어, 저의 리뷰를 보시는 분들은 다 multitool에 관심들이 있으신 분인데, 왜, 왜 여기에 정치적인 면을 개입시키지 않아야 한다는 거를 제가 한마디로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친미라고 했죠. 제가 친미라고 해서 이 multitool이 나쁘면은 나쁘다, 좋으면 좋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요. 어, 그러면은 만약에 친미, 어, 반미주의를 갖고 계신 multitool 애호가 분께서 어, 이런 multitool을 구입하실 때 그분은 그러면은 제가 묻고 싶어요. 레더맨이나 거버, 소그, 미국 multitool들 다 좋고 그런 거 인정하시죠? 어, 반미주의자이신 그분께서 지금 보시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분께서 그러면은 레더맨이나 거버, 소그 multitool 안 좋아하십니까? 어, 제가 어, 그, 그런 분들이 듣고 계시다면요, 자기 가슴에 양심에 손을 얹고 한번 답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스스로에게. 예. 반미주의자신데 그러면은 그분들은 다 불매운동해갖고 미국 제품은 전혀 사용하시, 어, 구입하지 않으시냐고, 어, 제가 묻고 싶고요. 그래서, 어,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도 조금 감정이 격해지는데요. 음, 오늘 뭐 제가 저야 뭐 원래 뭐, 어, 구독자, 시청, 뭐 조회 이런 거에 크게 연연하지 않았었는데, 어, 지금은 오늘은 더 그렇고요. 구독자가 많이, 어, 이 반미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다 떨어져 나가실 거를 제가 감안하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반일이고 반미고 친일이고, 어, 반, 반일이고 반미고 반중이고 친일이고 친중이고 친미던 간에 multitool에 있어서 이걸 뭐 어느 나라 거를 구입을 했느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 조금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그냥 multitool이 좋아서 제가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좋거나 혹은 나쁘거나 한 multitool들 구매하시는데도 도움이 되고, 여러가지 뭐 정보 교환이라든지 뭐 이런 차원에서 리뷰를 드렸었는데, 어, 제가 뭐 리뷰어로서의 자질이 없고, 어, 예를 들어서 뭐 말솜씨도 매끄럽지 못하고 그런 거 제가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면으로 뭐 이렇게 비난하시고 하시는 거 제가 다 여태까지 들어왔고요. 지금은 이제 저도 이제, 어, 음, 하도 이제 뭐 그런 거 자주 옛날부터 들어왔고 했기 때문에 적응이 돼서요. 지금은 그런 걸로는 기분이 상하거나 크게 뭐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문제들, 예, 이런 multitool의 국적을 가지고 생산지를 가지고, 어, 왜 중국 거를 구입했느냐, 뭐 일본 거를 왜 소개하느냐, 또 미국 거를 왜 소개하느냐, 미국 거를 왜 소개하느냐는 소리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어, 하지만 뭐 일본 제품이라든지 중국 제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리뷰하거나 할 때나, 어, 제가 그런 소리도 좀 들어온 것 같고, 예, 뭐 욕설 같은 게 들어오고 하면은 제가 좀 민망하고 그래서 제가 뭐, 어, 그런 분들의 댓글은, 어, 제가 직관적으로 혼자 삭제하고 그런 경우도 사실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바는요, multitool의 정치적인 거, 그런 국가적인 면, 어, 그런 거를, 어, 이 multitool과 관련된 리뷰 댓글에서는 조금 이렇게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좀 흥분했다면 죄송하고요. 저의 심정도 좀 이, 어, 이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어, 무거운 말씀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